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 왕초보 주린이 하루에 100만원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추세를 보는 방법은 화면에 보시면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파란 띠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검정 색깔 선 아래에서 빨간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빨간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하면 매수 시점이 여기가 됩니다. 주가보다 한 틱이라도 올라가면 빨간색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손절매는 20포인트를 설정합니다. 진입가가 55일 때 손절매는 이제 45, 35 영역에 손절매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매수를 하고 나서 이 노란색까지 터치를 하거나 돌파한 적이 없고 상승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되는데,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을 각각 가져가서 수익 실현합니다. 단타는 40포인트 80만원 정도가 적정한데 55에서 40을 더하면 65, 75, 85, 95가 됩니다. 95. 그래서 이 노란 색깔 영역으로 조금 올라오면은 단타 수익 플러스 80만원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타 수익을 확보한 다음에는 추세 수익을 끌고 가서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추세는 TFTS라고 하는 추세 추종 기술을 사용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냐면 화면에 파란 띠하고 빨간 띠가 보이실 텐데요. 단타를 청산한 다음에 조금 잠시 후 지나면은 빨간 띠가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올라옵니다. 빨간 띠 살짝 아래쪽에다가 매도 예약 주문을 하면서 계속 따라가는 겁니다. 계속 따라가다 보면은 빨간 띠가 아래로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곳을 만날 수가 있는데, 이때 추세 포지션을 청산하면 됩니다. 그럼 매수가가 5055일 때 청산가가 여기가 280 정도 되니까 약 200포인트 넘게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30포인트 정도 되죠. 100포인트가 나스닥 1계약에 200만원이니까 200포인트면은 400만원, 200포인트가 좀 넘으면은 약 추세 수익은 450만원 정도 수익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제가 이 만든 시스템 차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추세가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단타와 추세 포지션을 운영하게 되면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이 기술을 사용해서 나도 내 컴퓨터에 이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매매해서 수익을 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010-2758-3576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과 이 기술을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을 통해서 실제 수익은 어느 정도 되는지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하고 접속하게 되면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초록 색깔. 여기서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은 로그인이 됩니다. 상단에 VIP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수익 일지만 해도 300개 1만 개가 넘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보면은 대부분 증권사 실계좌로 키움증권 계좌번호는 이렇게 뭐 좀 보이는 분도 있고 안 보이는 분도 있는데요. 일주일 동안 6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낸 거를 실계좌를 공개해 주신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로가기 해가지고 뭐 제가 하루에 이렇게 1억 원 넘는 수익 낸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원분들이 일주일에 8천만 원 수익을 낸 내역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베스트 투자증권 실계좌로 2주에 7,700만 원 수익 낸 내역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계속 이렇게 몇억 원 수익 낸 거를 계속 인증해서 올리고 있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몇천 몇억 원 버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것인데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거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해도 수익 많이 될 수가 있는데 보시면 1,000만 원으로 1억 원 10배 1000% 수익을 증권사 실계좌로 달성한 회원입니다. 증권사 뭐 전화번호라든가 HTS 이름도 보이고 환전화면에 계좌번호도 보입니다. 잔액이 지금 1억 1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순손익이 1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1,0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1억 원을 벌었고 3달 걸렸고 잔고가 지금 1억 1천만 원이 넘는다는 뜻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를 보면 처음에는 1계약 매수 매도해서 100만 원 벌고 수익금이 늘면서 2개 매도 2개 매수해서 500만 원을 벌고 수익금이 늘고 늘고 계속 늘다 보니까 3달 만에 1억이 넘는 수익이 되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은 1억 원, 3억 원, 몇천만 원, 몇억 원 수익 내는 분들이 아주 많고 계속해서 10년 동안 계속 쌓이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여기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 하면은 여기 내용을 1만 개 넘는 수익 일지를 다 보실 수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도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저나 이제 이 기술을 사용하는 분들이 몇천, 몇억 수익 내는 분들이 많은 걸 보셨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월 300만 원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나도 고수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징글징글하게 몇 달, 몇 년, 올해는 뭐 5년, 10년 동안 계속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고요. 그런 분들은 아마도 저처럼 뭐 몇천억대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게 아닌 거라는 건 이미 알고 있고, 기술력이 부족해서 수익을 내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도 월 3천 1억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안정성, 수익성, 철저한 리스크 관리, 이런 게 가능한 아주 좋은 매매 기법을 아마 배우고 보유하고 또 스스로 만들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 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연락처를 적어 드렸으니까요. 이쪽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시스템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뭐 적게는 월 300만원, 많게는 월 3천 1억 원 이상 수익을 어떻게 내는 것인지, 기술은 어떻게 사용하는 것인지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